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이 범죄가 커뮤니티에 미치는 충격적인 진실. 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심각한 사회 문제로 피해자를 중심으로 집단적으로 괴롭히는 범죄입니다. 이 범죄는 매우 조직적이며 피해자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존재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외치며 조롱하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광범위한 범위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흔히 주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해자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동네 이웃 공원 내 사람들, 심지어 공항에 있는 다수의 외국인까지 이들은 피해자를 향한 비난과 조롱의 고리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상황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의 사회적 고립을 일으키며 피해자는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을 잃게 됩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지속적인 심리적 공격을 받으며 이로 인해 심리적 불안과 우울증, 신체적 건강 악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불쾌한 소음이나 시각적 자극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며 이는 결국 그들의 일상적인 생활을 방해하고 정신적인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 등 근처 거주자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을 이용한 괴롭힘을 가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힘으로써 피해자의 평범한 삶을 송두리째 빼앗아갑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자신의 안전을 위협받고 타인과의 신뢰관계를 잃게 됩니다. 피해자를 조종하는 시스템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심각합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한 피해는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